보통 사람을 위한 보통 방송 ONIONMIXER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입수를 했던 북큐브 B-815 ebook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출시 연도가 이천십 년도 거라서 리뷰라고 하기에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 저는 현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기종이기도 하고 나름대로 좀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혹시나 주변에 이런 예전 기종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면 이런 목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 뭐 그 정도의 개념으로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출시 연도는 이천십 년, 그리고 육 인치짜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패널이 일반적인 전자잉크가 아니라 LG에서 생산한 플라스틱 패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상도는 가로가 칠백육십팔, 세로가 천이십사, 삼 대 사 비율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씨피유는 바깥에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공개가 안 됐었고, 내장 저장 용량으로는 대략 이 기가 정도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원래 정품 커버고요. 정품 커버는 요 앞쪽에 보면은 이 단추 같은 부분이 자석으로 딱 맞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커버가 여기 있는 본체와 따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는 없어요. 일단 보면은 외관상으로는 이제 뒤쪽에는 글로시한 반짝반짝거리는 요런 재질로 되어 있고, 요즘 같은 경우는 볼 수 없는데 예전에 이 핸드폰 충전 케이블이 있었어요. 핸드폰 충전 케이블로 요 아래쪽에다가 꼽아서 옛날 방식 충전을 할 수도 있고, 이 위쪽에 보면은 mini USB B가 있는데 요걸로 충전을 하고 micro SD 들어가는 자리가 있습니다. micro 에스디는 삼십이 기가 정도까지는 조금 인식이 무리인 것 같고, 대략 한 팔 기가 정도로 인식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빛나 보이는 요 버튼이 있는데 요게 전원 버튼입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반짝이면서 북큐브가 켜지게 됩니다. 일정 시간 이상 꺼져 있으면은 단순히 슬립 모드가 아니라 아예 그 suspend 모드 형태로 들어가 버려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 만져지는 요 부분은 금속 재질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옆에 물리 버튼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요렇게 다섯 개의 물리 버튼이 있어요. 맨 위에 거는 메뉴를 여는 메뉴 버튼, 여기는 이제 백 버튼, 뒤로 가기 버튼 같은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요 중간에 있는 요 네모난 거는 확인 버튼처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천십 년도에 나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그 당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터치 인터페이스는 적용이 안 된 상태였어요. ebook의 성능이라면은 이게 원래 출시됐을 때는 육백에 팔백 정도, 똑같은 사 대 삼인데 해상도가 좀 낮았는데 지금 이 모델은 페이지 원에 보내서 패널 업그레이드 작업을 거친 최종본입니다. 자체 오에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단 몇 가지 좀 이렇게 경우들을 돌아보도록 하죠. 앞으로 ebook을 리뷰를 할 때 몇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그 중에서 이제 텍스트, EPUB 파일, 그리고 PDF 파일을 읽고 이미지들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볼 거예요. 여기 이제 텍스트 파일을 먼저 읽어볼 건데, 이렇게 봤을 때 별도로 크게 가독성에 문제가 있는 수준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뭐 속도가 그렇게까지 엄청 느리지는 않아요. 물론 현재 사용하는 어떤 그런 디지털 디바이스에 비하면 상당히 느린 편일 수도 있는데, 적어도 여기 책을 읽을 때 방해되는 정도의 속도는 아닙니다. 이런 텍스트 파일에 대해서 폰트나 이런 것들이 크게 문제가 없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 자체로는 가로보기, 세로보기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로로 볼 수 있는 방법들도 있어요. 일종의 텍스트 뷰어 같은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글꼴의 크기, 이거를 더 크게 볼 수도 있고 더 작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폰트 같은 걸 넣어놓고 여기서 내가 원하는 글꼴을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눔 고딕을 한다, 뭐 어떠한 더 ebook reading에 좋은 내가 좋아하는 다른 글씨체가 있다면 그걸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어, 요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텍스트가 유니코드이기 때문에 별로 필요가 없는데, 보시게 되면 한글 완성형 유니코드, 유티에프 팔, 이유씨제이피나 제이아이에스는 일본 계열의 문서죠. 텍스트 파일인데 인코딩이 유티에프 팔 이전의 옛날 일본 방식, 이 지비 계열은 중국어 계열입니다. 중국어 계열. 여러 가지 텍스트 인코딩을 지원을 한다라는 거는 물론 뭐 안드로이드 기반의 ebook들은 안드로이드에서 지원하는 뷰어에서 지원을 해버리면 되지만, 이거 자체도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수준입니다. 참고로 이펍의 경우는 제가 피디에프를 변환한 이펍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뛰어나지는 않아요. 여기 보면은 좀 글씨가 작게 보여서 가독성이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요건 아마 이펍 파일을 좀 다듬으면 될 것 같고, 이미지 자체는 이렇게 뭐 흑백으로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수준의 이미지들은 나옵니다. 그렇게까지 개조가 엄청 나쁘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본문에 있는 텍스트가 좀 이렇게 작게 보이기는 하는데 사실 보려면은 못 볼 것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글꼴의 크기 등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뭐 글꼴 크기를 한 이십육 정도로 조절을 해볼까요?
조금 더 큰 글꼴들을 이렇게 읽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만 돼도 사실 뭐 독해하는데 문제는 없죠. 속도가 조금 느리다는 것 빼고는 기본적으로 이북의 기능상으로서 이렇게 큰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PDF 파일을 좀 한번 볼게요. PDF 파일은 제가 세 개 정도를 준비해 놨는데, 일단 웹에 있는 위키 페이지를 변형한 PDF 파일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위키 페이지를 프린트 기능을 통해서 피디에프로 내보낸 그런 자료고요. 피디에프는 한 페이지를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글자를 그렇게까지 못 볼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약간 좀 주의를 해서 봐야 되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화면이 육 인치이기 때문에 글꼴을 좀 미리부터 PDF 제작을 할 때 키워놓지 않으면 선명하지 않은 건 아닌데 가독성에 좀 이렇게 찡그리고 봐야 될 좀 그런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면 이렇게 글자를 못 알아볼 정도는 아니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글씨는 충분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미지가 많이 들어가면 좀 로딩하는데 시간이 걸리기는 하고, 이것도 이게 못 볼 정도의 글씨는 아닙니다. 다만 피디에프를 만들 때부터 글씨 크기는 조금 신경 써야 할 필요가 있겠죠. 이거보다는 약간 큰 인치수, 한 뭐 카르타 패널이나 이런 것들을 좀 대상으로 만들어서 그나마 좀 읽을만 했던, 이 문서 만든 지가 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글자를 못 알아볼 만큼은 아닙니다. 충분히 예, 가독은 가능한 수준이긴 한데 아마도 지금 만들게 되면 요거보다는 약간 더 큰 폰트를 쓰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피디에프를 읽는 이런 능력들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 라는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고, 플라이트 시뮬레이터에서 사용하는 차트들이 있어요. 이 차트가 좀 정보가 많기도 한데 이제 각 공항에 대한 어떠한 그런 착륙 정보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디테일하게 다른 이북이랑 비교하기 편할 것 같아서 좀 이렇게 같이 가져왔습니다. 요게 한 삼 메가 정도 되는 피디에프고요. 읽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그렇게까지 글자 자체를 아예 못 알아볼 정도는 아닌데 밑에 적혀있는 요런 디테일한 게 눈이 좋으신 분이 아니면은 조금 읽어드리기 힘든, 이북의 성능의 문제는 아닌데 이제 육 인치이기 때문에 오는 일종의 한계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이렇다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체 기능으로 이제 그림 보기 기능이 있어요. 이 그림 보기 기능을, 기능을 통해서 코믹스를 직접적으로 보는 기능은 없는데 이제 이미지 파일을 풀어놓으면 요 정도의 해상도로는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게 약간 좀 재미있는 기능이 있는 게 뭐냐면, 요즘 나오는 이북이야 신경을 쓸 필요조차도 없지만 하나의 이미지 파일을 일부러 두 개로 쪼개서 보여주는 거예요. 만화책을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만화책을 압축을 풀어서 넣는다라면 이제 요런 것들도 되고, 여기 보면 읽기 방향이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라는 부분이 있고 자동 넘김 부분이 있어서 조금 이렇게 손 안 대고 만화책을 읽으시려면 요런 방법들도 있습니다. 만화책에 있는 글자나 대사 뭐 이런 것들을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정도의 해상도니 일종의 뭐 코믹스 감상용으로 쓰시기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실 거고, 이건 제가 찍은 사진들인데 사진들 중에서 이제 읽을 수 있는 사진이 있고 없는 사진이 있어요. 지금 이미지 뷰어가 좀 이런 것들을 가리기는 하는데 이미지의 품질을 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보게 하면 생각보다 화질이나 이런 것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몇 가지 사진들을 좀 한번 더 봐볼게요. 네, 어두운 부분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까지 깨, 많이 깨져 보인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다만 옛날 장비이기 때문에 좀 속도가 느린 부분은 있습니다. 전자잉크 패널마다의 어떠한 색상 표현에 대한 차이들이 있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이런 바닥 부분이 그래도 뭉개지지 않고, 여기가 흙길이거든요. 흙으로 된 곳. 근데 픽셀이 그렇게 뭉개진다라는 느낌이 없이 그래도 흑백 사진 보이는 것처럼 이게 보이게 됩니다. 원래 컬러 사진인데 이렇게 반영이 보이는 것들도 잘 보이고 있죠. 예, 요런 것도 이제 나중에 다른 이북들 비교해 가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의 것들이 막 그렇게 뭉개져 보이진 않고 여기 돌담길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제대로 보이는 걸 봐서는 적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해상도만큼은 충분히 제대로 보여주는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기에서 좀 유일하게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이 배경음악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원래는 아마 플레이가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이게 이제 페이지 원으로 패널을 바꾸고 나서 음악을 플레이했을 때 제대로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그래서 음악 기능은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기기에 한해서는 엠피쓰리가 제대로 플레이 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은 기기를 입수하실 때 조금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런 이제 북큐브 B 팔일오 기종 여러분들한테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여기 메인 페이지는 이런 식으로 최근 읽은 목록, 최근에 읽은 목록과 이제 신규 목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히스토리 보여주는 부분이 있으니 이런 부분들은 약간의 강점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피디에프나 텍스트 등을 읽을 때 이제 화면에 터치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하드웨어 키로 이렇게 누르면서 책을 읽고 뭐 화면을 만져도 따로 뜨는 메뉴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람에 따라서는 강점으로 느껴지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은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역으로 써도 배터리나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 충분히 쓸모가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다만 이렇게 느리게 동작하는 이북을 좀 답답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 힘들지만, 한번 전자잉크 패널이 어떤 건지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그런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을 해봐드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새 영상을 보시는데 도움이 됩니다.